가다가 길이 막힐 때, 고난이 닥칠 때, 환난과 시련이 닥쳐올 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계획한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놀랍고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어찌된 셈인지 성령께서 아시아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비두니아로 가는 것을 가로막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정적인 방법으로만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부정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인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울의 방향을 바꿔놓으시고 유럽을 향하도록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의 인생은 참으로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는 형제의 미움을 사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보디발 장군의 집을 섬기는 사환으로 지내게 됩니다. 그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도 갑니다. 왜 내 인생을 이렇게 초라하게 만드십니까? 불평하지 않고 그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보고 그 뜻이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왜 자기의 인생을 그토록 가로막으셨는지에 대한 이유를 발견합니다. 아, 그래서 고난이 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고 그러한 삶 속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르게 움직이고 진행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오늘날 이렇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알고 보면 바울이 트로아에서 유럽으로 가는 배를 탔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손해보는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손해인 것처럼 보이고 이대로는 모든 것이 다 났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새로운 문을 여시고 길을 계획하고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깨달으려면 듣는 귀와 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들을 귀가 있었고 보는 눈이 있었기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유럽으로 복음을 들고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생각지도 않았던 놀라운 기회를 여러분의 눈앞에 보여주시고 그 기회를 통해서 놀라운 복을 누리도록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